다른 테마파크들과는 다르게 이제 자연 속에서 이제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체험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국내 최장 길이의 120m 익스트림 슬라이드를 우선 첫 번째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냥 미끄럼틀이긴 한데 아이들이 체험했을 때는 미끄럼틀 그 이상의 감정들을 느끼면서 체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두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하늘네트 어드벤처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일반 트램펄린이나 방방이와는 다르게 자연 속에서 맑은 공기들을 마시면서 체험을 할 수 있는 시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국내 최대 규모이기 때문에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시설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두 가지 시설을 우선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안전장비들을 착용하는 시설들이 좀 많고 높이도 어느 정도 조금 공포심을 느낄 수 있는 높이이기 때문에 일단 매일 아침마다 직접 체험을 해보면서 어디 시설에 문제가 있는 건 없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있고요. 안전에 있어서는 저희도 매일같이 확인을 하고 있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점에 있어서는 너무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이 주로 많이 오는 시설이기는 한데요. 부모님들도 오셔서 같이 이제 체험을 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온 가족이 같이 오셔서 좀 특별한 경험을, 그것도 이제 도심 속에서 좀 벗어나서 좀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자연 속에서 함께 이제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온 가족들에게 좀 특별한 경험을 선사를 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